히트! 어씨, 야, 물고 있었어. 야, 씨. 물고. 안녕하세요, 관보입니다. 오늘도 이제 퇴근하고 낚시 왔는데, 와, 이제부터는 낚시를 껌껌할 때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 퇴근하면 해가 떨어져 있으니까 어떻게 저기 라이트라도 킬까요? 그냥 껌껌해서 블랙 화면 계속 나옵니다. 이해해 주십시오. 요즘에 낚시를 못했어요. 그러다가 어제 날씨가 좋아서 한번 나와봤는데 꽝 쳤습니다. 오늘 16분의 1 온스 한번 처음으로 해볼게요. 16분의 1 온스로. 첫 캐스팅. 야, 예전 같았으면 첫 캐스팅에 꺽지라도 나왔을 텐데 이제는 진짜 꽝 치는 날이 더 많을 것 같아요. 짠챙이도 못 잡아요. 활성도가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뭐. 틀렸다 틀렸어. 이동 이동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이제는 한 마리 붙들어와라가 안 통할 것 같은데, 입질이라도 한번 와라. 아, 그런 주문 해야 될 것 같아요. 입질이라도 받아보자.
이제 끝물이니까 벌써부터 쏘가리낚시 시즌 오프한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. 갑자기 날이 추워져 가지고. 그리고 제가 한 열흘은 낚시를 못한 것 같아요. 날씨가 계속 안 좋고 추워서 비 계속 오고. 근데 어제 왔다가 입질도 못 받고 갔습니다. 어제 수온이 11도 나오더라고요. 11도. 인제군 수온 11도입니다. 11도면은 거의 이제 10월 말이나 그 정도의 수온이거든요. 근데 지금 10월, 오늘이 10월 12일인가? 그런데 11도면은 뭐 고기들이 활성도가 많이 떨어졌겠죠, 뭐. 근데 오늘 좀 해가 나가지고 오늘은 제가 좀 약간 그래도 입질은 받겠지 하고 왔는데, 수온 한번 재볼까요? 수온? 수온. 기온은 13도 나와요. 지금 13도, 13도, 14도. 기온 13도, 14도고 수온 12도. 어제보다 1도 올랐어요. 수온 12도입니다. 어제보다 1도 올랐는데 그 1도 때문에 오늘 또 과연 입질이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. 새바람이 부네. 이러다가 계속 안 나오다가 한번 얻어 걸리는 날이 있을 텐데, 며칠 안 나오다가 한번 또 우당탕 하는 날이 있더라고요. 물고기가 이제 없는 게 아니고 단지 우리가 못 잡을 뿐이거든요. 대상어는 있는데 어떤 환경에 의해서 변화가 있어가지고 얘네가 먹이 활동을 안 하거나 예민해져서 못 잡는 거일 뿐이거든요. 며칠 내로 한번 우당탕 하는 날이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그걸 보기 위해서 이제 저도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.
벌써 한 개 끊어 먹고, 한 개 끊어 먹었어요. 휙. 으슬으슬한데 날씨 스산하고 바람 살살 불어오고 입질 한 번만 오면 또 희망이 있을 텐데 입질이 없어요. 피딩 시간이 변경이 됐나? 그럴 수도 있죠. 피딩 시간이 변경됐을 수도 있어. 좀 일찍 피딩이 오거나 아니면은 밤늦게 피딩이 오거나. 하루 꽝 쳤다고 이렇게 조급해 하면 안 되는데. 오늘도 저기 M2 테스트 로드 가지고 왔어요. 이게 한두 번 써봐 가지고는 이게 뭐가 나쁘다 뭐가 좋다 장단점을 모르니까 계속 갖고 오게 되는데, 또 야간에는 또 영상에서 로드가 잘 안 보이니까 그게 또 단점이 있죠. 제가 튜닝한 로드가 있는데 그거, 그리고 제가 제작한 로드 하얀색 blank, 그게 밤에는 영상이 잘 나오거든요. 잘 나오는 건 아닌데 그나마 이제 로드 실루엣이 보이니까 시청하시는 분들도 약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그렇게 제작을 해놔서 밤에 다니려고 로드를 만들었는데, 요즘에는 이것 때문에 테스트 로드 갖고 다니냐고 못 갖고 다녀요.
이 M2입니다. M2 리뉴얼 모델. 박쥐가 벌써 돌아다니네. 오늘은 날이 조금 따뜻해졌다고 날파리들이 많은가 보다. 박쥐가 먹이 사냥 나왔어요. 쏘가리도 먹이 사냥 안 나오나? 야, 야네 진짜 갑자기 수온 내려갔다고 바로 그냥 돌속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? 동면? 월동 들어간 거 아니야 이거? 바로 그냥 갑자기 날씨 수온이 한 11도, 12도가 한 일주일 정도 지속이 됐었거든요. 그러면은 얘네가 어이 겨울이 오는 줄 알고 월동하려고 돌속에 다 처박혔으면 옳지 않은데 딴 데로 이동했나? 비가 많이 왔어요 여기. 비가 많이 와서 수량이 엄청 늘었다가 지금 줄은 현상이거든요. 지금 약간 안정화 됐어요 지금은. 아, 배가죽하고 등가죽하고 쩍 붙어서 진짜 지금 밥 안 먹으면 죽을 것 같은 그런 쏘가리 한두 마리 있지 않을까요? 이틀 연속 꽝은 진짜 이 흥미를 잃어버리는 그런 또 사건이 일어나는데, 흥미를 쏘가리 낚시꾼이 쏘가리 낚시 흥미를 잃어버리면은 이건 참 안타까운 일인데.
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싸. 어우, 톡하고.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와, 오, 와, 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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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드디어 3자. 야, 와, 여러분 3자 한 마리 붙들었어요. 와, 3자 한 마리. 야, 입질 진짜 간사하다. 3자 한 마리. 어우, 차다, 차. 쏘가리가 차가워요, 여러분. 쏘가리가 차가워. 아, 입 좀 벌려. 후! 여러분, 드디어 한 마리. 야, 입질 그렇게 없다가 3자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한 마리 붙들었습니다. 2인치 웜. 한 마리 더 붙들어 보자. 지금 거의 입질이 진짜 톡 하고 그냥 거의 마이크로 입질. 엄청 약하게 입질을 했는데 그래도 입 안에 들어가 있네. 아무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입질이 톡 하고 들어오니까 당황스러웠어요, 약간. 이제 이렇게 이제 입질이 들어와서 패턴을 찾으면은 낚시하는데 조금 더 수월해지는데, 이제 믿음이 자꾸 생기고, 아, 내가 액션을 요렇게 줬을 때, 아니 그리고 아, 멀리서 안 물고 가까이서, 그런 이제 데이터가 쌓이는 거예요. 지금 시간대하고. 그러면은 이제 또 한번 레벨업이 되는 거죠, 뭐. 낚시에 대한 그런 경험치가.
한 마리 더 붙들어 보자. 한 마리만 더 붙들어 보자. 어떻게 한 번 더 해보자. 제가 입질이 안 들어오면 24분의 1 온스로 이제 가벼운 채비로 교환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16분의 1 사용할게요. 이게 이제 수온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얘네가 천천히 감아야 되지 반응을 하거든요. 수온이 저수온기 때는 진짜 한 마리 잡은 것만으로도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는데, 이거 한 마리 붙으니까 또 더 큰 놈 있을까봐 자꾸 욕심이 나잖아요. 욕심내면 안 되는데, 이게 욕심이 나면은 이게 나도 모르게 릴링이 빨라지거든요. 의식적으로 좀 천천히 천천히 지금 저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 마리 붙들어 보자. 히트! 어씨! 야, 물고 있었어. 히트! 어씨! 야, 물고 있었어. 야, 씨. 물고 꿀렁꿀렁. 여러분, 물고 꿀렁꿀렁. 으아. 사자 되겠다. 아, 사자 되겠죠? 야. 으아. 와, 씨, 또 나갔어. 아, 왜 라이트가 나가지? 자꾸? 와, 라이트가 나가. 자꾸. 와. 오. 아, 여러분. 와, 빵 좋은 사자. 오, 어디 볼까? 아, 라이트가 이제 다 됐나봐요, 여러분. 우와. 빵 좋은 사자.
4자는 확실히 넘어요. 와, 40, 한 2, 3 되겠다. 45 정도 되겠는데, 와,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요번에는 입질이 이 툭, 뭐 톡, 뭐 이런 거 전혀 없었어요. 그냥 물고 있는데 약간 그 무슨 저항감? 그런 느낌. 그 제가 요즘에 무늬 오징어를 많이 이제 다니는데, 그 무늬 오징어가 이렇게 입질해서 꾹 떼는 느낌, 그냥 슬렁대다가 무게감만 느끼는 그런 느낌 있죠. 입질을 그렇게 받았어요. 야, 이렇게 입질이 예민하구나. 슬쩍 무는구나. 그냥 슬쩍 그냥 물고 가만히 있구나. 아싸, 한 마리 더 잡아보자. 오늘이 진짜 그날이다. 쏘가리 이제 수온 내려가서 며칠 안 나오다가 우당탕 하는 날. 아, 이제 피딩 끝났나 봐요, 여러분. 한 20분? 피딩 한 20분? 제가 물고기를 다 잡은 건 아닐 테고, 밥 먹는 시간이 끝났습니다. 어제는 그렇게 입질 한 번도 못 받고 갔는데 어떻게 오늘하고 수온 차이가 1도밖에 안 나는데 나오네. 아무튼 쏘가리는 참, 내 수온이 계속 떨어지는 건 맞는데 너무 갑자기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날은 조금 손맛 보기 힘든 것 같고, 수온이 1도라도 오른다 그러면은 이제 그날은 기대를 해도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지금 수온이 12도입니다. 지금 기온도 한 12도 나오고, 밤 기온이.
아, 여러분, 오늘은 낚시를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지금 <clears throat> 그래도 오늘 다행히 꽝은 안 쳤는데 42 정도 되는 거 한 마리, 그 다음에 3자 한 마리 붙들어서 오늘은 갑니다. 아무튼 오늘 오랜만에 손맛 봐서 기분 좋습니다. 아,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오, 아주 그냥 힘이 좋았어 오늘. 간만에 운 좋은 날, 간만에 운 좋은 날이었습니다. 가자. 이제 뭐 한 또 1시간 반 낚시 2시간 했나 모르겠다.